네, 안녕하세요. 허부장입니다. 자, 오늘은 LED 방등을 소개하려고 하는데 그냥 평범한 방등이 아닌 좀 특이한 기능을 가졌습니다. 자, 메인 조명과 간접 조명 이 두 가지의 기능을 하나로 묶어놓고 두 가지의 빛을 가지고 있는 좀 특이한 조명이죠. 뭐 우리 이러한 조명을 하이브리드 조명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두 개의 스위치로 각각 점등을 해야 합니다. 기존에 한 개의 스위치로만 작동하는 방일 경우에는 별도의 전기 설비 작업을 해서 이 회로로 추가하거나 아니면 일 회로의 캐논 방등을 선택해야 하는 아쉬움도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 일 회로의 캐논 방등을 점등해 보겠습니다. 스위치 동작 한 번으로 가운데 메인 조명과 간접 조명이 동시에 켜지는 일 회로의 캐논 방등입니다. 자, 이번에는 이 회로의 캐논 방등을 점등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스위치를 켜면 메인 육천오백 켈빈 온도의 주황색 불빛이 환하게 비춰지고요. 두 번째 스위치를 점등하면 자, 이 삼천 켈빈 온도의 전구색 불빛이 이쪽 안쪽에서 불빛이 나오면서 뒷판에 빛이 반사되면서 굴곡져서 간접 조명 효과 또는 무드등의 효과를 충분히 낼 수 있는 방등으로 바뀝니다. 자, 그럼 여기서 메인 조명을 한번 꺼봐야겠죠. 자, 일 번 스위치를 꺼보겠습니다. 네, 간접 조명만 이렇게 불빛이 나오는 거 보이죠? 캐논 방등은 이렇게 메인 등과 간접 조명을 따로따로 점등하면서 어, 두 가지의 기능을 살려주는 하이브리드 조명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캐논 방등 커버에는 네 개의 자석이 부착되어 있어서 방등 본체에 쉽게 부착이 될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안전고리가 있습니다. 이 안전고리는 본체 보면 요 T자 홈이 있는데 T자 홈 안쪽에 걸어서 한쪽 방향으로 제껴주시면 나중에 혹시 모를 이 커버에 낙하 사고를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캐논 방등 이 회로는 천정에서 내려온 세 개의 전선을 연결하게 되어 있습니다. 한 가닥에 한 라인 전선과 두 가닥의 뉴트럴 스위치 전선을 연결하게 되어 있는 거죠. 자, 지금 이 검은색 전선이 한 라인이고요. 그래서 등 안에 보면 이 공통선이라고 있습니다. 이 공통선에 한 라인을 꼽아주고요. 자, 두 개의 스위치에서 오는 뉴트럴 선이 있습니다. 바로 노란색과 파란색입니다. 그래서 파란색 전선을 스위치 일 번 단자에 물려주고요. 자, 노란색 전선을 스위치 에스더블유 투라고 적혀있는 스위치 이 번 단자에 물려줍니다. 자, 그럼 이제 스위치를 점등해 봐야겠죠. 자, 메인 등이 켜지고 네, 간접등이 이렇게 따로따로 켜지게 됩니다. 이제 커버를 씌워 봐야겠죠.
자, 이제 다시 소등을 하고 뒷부분의 브라켓과 컨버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브라켓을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반 방등은 두 개의 나비너트로 브라켓을 잡아주지만 이 캐논 방등은 네 개의 나비너트로 브라켓이 몸통을 잡아줍니다. 자, 네 개의 나비너트를 풀러서 분해하고요. 자, 이렇게 뒤집어서 뒷부분을 보면 브라켓이 이렇게 미음자 모양으로 분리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인 방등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일자 브라켓 하나만 있잖아요. 근데 이 캐논 방등은 브라켓이 미음자 모양으로 튼튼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왜 이렇게 미음자 모양으로 튼튼하게 만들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무게 때문입니다. 일반적인 방등의 무게는 이에서 삼 킬로그램인데 이 캐논 방등의 무게는 오 점 사 킬로그램입니다. 굉장히 무겁죠. 딱 보셔도 알다시피 전부 다 스틸로 된 구조이고 또한 이 스틸이 굉장히 두껍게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무게를 전체적으로 균형 있게 잡아주기 위해서 이렇게 브라켓도 미음자 모양으로 튼튼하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LED 등에서 가장 중요한 부속 컨버터죠. 일 회로의 캐논 방등 같은 경우에는 오십 와트의 케이에스 인증을 받은 컨버터가 한 개 들어가 있지만 이 회로의 캐논 방등 같은 경우에는 오십 와트 컨버터와 이십 와트 컨버터 이렇게 케이에스 인증을 받은 두 개의 컨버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만약에 컨버터가 하나라면 이 회로로 불을 따로따로 켤 수가 없습니다. 이 회로 하기 위해선 당연히 컨버터도 두 개가 있어야 각각의 컨버터로 각각의 등을 껐다 켰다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 캐논 방등을 거실 등으로 활용 한번 해봤습니다. 이렇게 두 개의 캐논 방등을 붙여서 설치하게 되면 백 와트의 거실 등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점등을 해보겠습니다. 자, 두 개의 캐논 방등을 붙여놔서 거실등으로 활용하는 방법 어떠세요? 또 다른 방법은 네 개의 캐논 방등을 미음자 모양으로 만들어서 이백 와트의 거실등으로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이렇게 방등 하나만으로 메인 조명과 간접 조명을 표현하고 또 하이브리드 기능을 가진 이런 캐논 방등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자, 조명에 대해 궁금한 점 무엇이든 물어봐 주세요. 허부장이 확인하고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